오늘 이 시간에 저희들 기도할 때, 찬양할 때, 말씀을 들을 때 정말 예수님 내 안에 계셔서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잠시 일 분 동안 우리 묵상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잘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오 예수 언제나 기도드린 삶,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는 가장 귀한 귀한 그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처음과 나중 되신, 오 예수 날 위해 고통당하신 가장 귀한 귀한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은혜의 빗줄기 우리 위해.
우리 다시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 향해 두 손 들고
하늘문이
하늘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해.
우리 다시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기도하겠습니다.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 향해
긍휼 두 손 높이 듭니다.
두 손 들고
하늘문이
하늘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우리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하늘문이 열리고 우리 두 손 들고 찬양하겠습니다.
하늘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우리 목소리로만 찬양하겠습니다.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
오늘 이 자리에 내려주시옵소서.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눈먼 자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든 자가 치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앉은 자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치유가 필요합니다. 회복이 필요합니다. 성령이 필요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서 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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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버지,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비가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저희들 뜨겁게 기도하는 이곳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바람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 기적의 역사가 오늘 이 자리에서부터 성령의 불꽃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찬양하고 높고 귀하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박수치며 뜨겁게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시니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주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으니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아멘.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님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통 속에 내 생명 끝나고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고 내 곁에 계신 주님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닙니다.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내쳐버리고 주를 영원 살릴 것이.
한 마음으로 갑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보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의 입은 강세가 아니요 우리들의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우리 한 마음으로 함께 갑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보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죄악 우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두려워 말고 용기 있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우리 한 마음으로 함께 갑시다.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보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그 죄악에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이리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보를 울리기까지.
우리 성령을 다해 찬양하겠습니다. 악한 마귀
악한 마귀 죄악 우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두려워 말고 용기 있게 힘써 싸우세.
우리들의 대장 예수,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우리 한 마음으로 함께 갑시다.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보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며 위태한 데까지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을.
아멘. 한 마음으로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보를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이게 아닌 능력을 그대는 참이지
아멘. 예수의 피로, 예수의
예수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할렐루야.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우리 뜨거운 박수로 찬양하겠습니다.
예수와 한 말씀으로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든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아멘. 예수의
예수의 예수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할렐루야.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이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예수의
예수의 예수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할렐루야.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모든 죄 더러워진
모든 죄에 더러워진 내 몸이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라 버리게 씻어.
아멘. 예수의
예수의 예수의 보혈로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할렐루야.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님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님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주 앞에 흐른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쁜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내 주께 회개한 양심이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행하신 모든 것 완전하시니
나의 생명 되십니다.
나의 생명 되신 하나님 내게 행하신 일 찬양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실수가 없습니다. 좋으신 나의 주, 신실하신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우리 다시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반석이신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행하신 모든 것 완전하시니
행하신 모든 것, 나의 생명 되신 하나님,
나의 생명 되신
내게 행하신 일 찬양합니다.
내게 행하신 일 찬양합니다.
아멘. 신실하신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주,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좋으신 나의
우리 십자가 십자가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우리 다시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그의 생명 내 속에 그의 능력,
그의 생명 내 속에 그의 능력 내 안에
그의 소망
그의 소망 내 삶에
나의 삶 주의 것,
나의 삶 주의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그 사랑 내
강같이 흐르네.
강같이
우리 다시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그 생명
그의 생명 내 속에
그의 능력 안에,
그의 능력 내 안에, 그의 소망 내 삶에 나의 삶 주의 것.
그의 소망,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
다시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성령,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
우리 성령을 사모하며 다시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성령
두 손 들고 찬양하겠습니다.
곳에 임하
주님 성령을 이곳에 내려와 주시옵소서.
임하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배 하나님 받아주시옵시고, 오늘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이 따라해 주시옵시고, 오늘 기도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모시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